이었다면 이제부터는 통영클 삼 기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해드릴게요. <clears throat> 일단 통영클 소개부터 조금 해볼게요. 요거 링크는 끝나고 또 다 전 공유 드릴게요. 그래서 여기 들어가 보시면 통영클 소개랑 그리고 삼 기 뭐 프로그램 자세한 소개 이런 것도 나오니까 한번 좀 천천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통역사의 영어 클럽은 제가 직접 설계한 영어 학습 커뮤니티예요. 이게 통영클 일 기와 이 기는 수업만 진행한 게 맞거든요. 근데 제가 궁극적으로 생각하는 통영클은 커뮤니티예요. 수업이 아니라. 그래서 어떤 커뮤니티가 됐으면 하냐면 사람들이 각자가 다 학습 방법이 다를 거 아니에요. 그 학습 방법에 대한 노하우를 서로 공유를 하고 또 제가 발굴한 어떤 방법들을 archiving하고 그리고 그거에, 그거를 좀 실천할 수 있는 다양한 영어 수업을 올려주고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스터디도 많이 다양하게 만들어지고 하는 이렇게 뭔가 끊임없이 참여자분들과 같이 제가 소통을 하면서 참여자분들한테 필요한 거를 제가 제공을 해주고 같이 성장하는 그런 커뮤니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통영클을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내년 같은 경우는 거의 이런 커뮤니티나 멤버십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무튼 그런 느낌으로 뭐 삼 개월, 육 개월, 일 년 약간 요런 식으로 런칭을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 이제 올해 처음으로 이 커뮤니티 방식으로 시도를 한번 해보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통영클 소개를 조금 서, 어, 써 읽어보자면 통영클은 영어라는 언어의 숲을 탐험하는 훈련생들의 길드입니다. 약간 게임의 그런 길드 같은 느낌으로 저는 통영클을 생각하고 있어요. 이곳에 모인 모험가들은 혼자가 아닌 동료들과 함께 긴 여정을 걸어갑니다. 영어는 하루 만에 정복할 수 없는 던전이기에 매일 꾸준한 훈련이 필요합니다. 멤버들은 서로의 도전을 지켜보며 다시 일어나 싸울 힘을 얻습니다. 그리고 제가 클럽장이거든요. 저는 계속해서 새로운 학습법을 발굴하고 기록하면서 여기 archiving을 할 거예요. 그럼 이제 통영클 멤버분들은 제가 계속해서 이제 올려놓은 이런 다양한 방법들을 참고하시고 또 그거를 참고를 해서 사용할 수 있는 제가 또 큐레이션을 해드리는 그런 자료들과 연결지어서 공부를 하시고 또 이제 스터디를 통해서 다른 나와 어떤 레벨이 비슷한 사람들과 같이 함으로써 좀 빠르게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커뮤니티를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뭐 통영클 샘플 영상이랑 이전에 통영클 일 기, 이 기 참석해주신 분들 후기도 여기에 모아놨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들어가셔서 좀 읽어보실 수도 있고요. 그래서 방금 제가 말씀드린 어떤 그런 효율적인 영어 방법에 대한 archiving이라던가 요런 작업들을 사실 제가 예전부터 조금씩 이거를 런칭하기 전부터 이것저것 좀 연구를 많이 하고 archiving을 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잘 안 됐지만 이제 통영클을 런칭을 하면서 통영클 내부에서 그 archiving을 좀 구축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통영클을 어, 하기 전에, 신청하기 전에 아직 못 보셨다면 제가 올려놓은 이 특강들도 한번 쭉 읽어보시면 오늘 나온 내용들도 좀 여기에 나오는 것도 있고 좀 더 자세하게 쉐도잉하는 방법이나 자료들 제가 추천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이거 한 번씩 어, 보고 오셔도 좋고요. 그 다음에 칼럼 쓴 것도 한번 읽어보시고 여기도 이제 링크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혼자 영어 공부하기 좋은 콘텐츠를 제가 모아둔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클릭해서 들어가셔서 내가 혼자 공부할 수 있는 거, 방법, 공부 방법 같은 것도 다 정리를 해놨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좀 참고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전반적으로 요런 archiving을 계속 계속 해서 여러분이 참고를 하고 좀 방향을 잡을 수 있도록 하는 게 제가 통영클에서 가지고 있는 목표예요. 그래서 이런 이번에 통영클 삼 기를 어, 신청을 하셔서 같이 한다면 어, 지금은 그렇게 많이 자료가 모아져 있진 않겠지만 어쨌든 제가 그 삼 개월 동안 저도 계속 모아 놓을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액세스도 다 충분히 접근을 할 수가 있다. 이런 것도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밑에는 저의 어, 소개가 나오고요. 통영클 삼 기 소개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그래서 통영클 삼 기 같은 경우는 시월 십삼 일 월요일, 이제 그 다음 주 추석 지나고 바로 그 다음 주 월요일부터 시작이 돼서 십이월 이십일 일까지 이게 그, 어, 크리스마스 전주예요. 크리스마스 전주까지 어, 열심히 우리 공부를 하는 일정입니다. 근데 이제 그 이 영어 강의 같은 경우는 어, 크리스마스 주까지 보실 수가 있어요. 그때까지 제가 일주일 더 드릴 거예요. 공부를 하실 수 있도록. 그래서 참여비는 삼십만 원인데 이 삼십만 원에 포함되는 게 뭐냐면 주 일 회 녹화본 강의를 들으실 수가 있는데 제가 그 커리큘럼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여기 지금 수업이 세 개가 있거든요.
이 세 개를 그냥 전부 다 오픈을 할 거예요. 그냥 뭐 레벨 상관없이 다 오픈을 해드릴 테니까 나, 내 레벨에 맞는 거를 좀 찾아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고 좀 이제 듣다가 어 이건 나한테 좀 어려운데 하면은 그 전 단계 거를 한번 들어보셔도 되고 이거는 편하게 어 그냥 다 들어보시면서 공부를 하셔도 돼요. 그래서 한, 한 수업당 십 강인데 세 개니까 총 삼십 강이겠죠? 이거를 뭐 다 보실 수 있으시면 <laughs> 좋겠지만 이게 일주일에 동영상 세 개를 보는 게 조금 힘드시긴 할 거예요. 근데 어쨌든 아 이런 식으로도 공부를 하는구나 하면서 내 어떤 학습 스타일을 찾아보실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제가 전체를 다 오픈을 할 거고 어, 이번엔 삼 강 세 개를 오픈을 하지만 이제 내년부터는 계속해서 강의가 추가가 될 거기 때문에 어떤 이게 그 통영클에 참여를 했을 때 이 안에서의 어떤 강의와 어, 다양한 학습법과 이런 거를 다 어, 접근 가능한 그런 어, 창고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주 일 회 온라인 스터디를 참여할 수 있는데 만약에 내가 신청한 어, 시간대가 참석이 어려우면 뭐 다른 시간대에 참석도 좀 할 수 있게 제가 이걸 오픈을 하려고 하거든요. 최대 삼 회까지인데 어, 이게 제가 관리를 처음 해보는 거기 때문에 관리가 <laughs> 제대로 될까라고 해서 삼 회로 좀 제한을 시켰는데 좀 해본 다음에 괜찮을 것 같다 하면은 이것도 무제한으로 풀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자동화 어, 오답 노트 정리 템플릿을 제공을 할 거고요. 지금 열심히 준비 중입니다. <laughs> 다음 주까지는 오픈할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어, 연구하는 다양한 어떤 학습법 케이스 스터디라던가 영어 공부 툴이라던가 이런 아카이브를 어, 빌딩을 해가지고 거기에도 접근 가능하게 해주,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만약에 이렇게 좀 공부를 하시면서 내가 지금 이 루틴이 맞는지 모르겠다라던가 아니면은 뭐 이런 거를 하면 좀 도움이 될까요? 하는 질문이 생기실 수가 있잖아요. 뭐 그런 거에 대해서는 게시판에 올려주시면 그 슬랙이라는 게시판을 쓸 거거든요. 그래서 슬랙에서 올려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그 일 대일 피드백을 드릴 텐데 만약에 이제 그렇게 하는 거보다 만나서 그 온라인으로 대화를 하는 게 낫다 하면은 필요시 삼십 분 상담도 진행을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요런 부분들이 좀 이번 통영클 삼 기에 어, 포함이 되는 서비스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정 및 커리큘럼 소개를 조금 드리면 일단 시월 십이일 일요일에 열한 시에 오리엔테이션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십삼 일 날 시작이니까 십삼 일 날 시작 전에 제가 온라인으로 오리엔테이션을 할 텐데, 어, 그 전에 챗지피티 제가 그 링크 올려놓은 게 있는데, 그 웹상세에 보시면은 들어가시면 제가 챗지피티로 어, 레벨 테스트 하는 걸 올려놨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미리 하신 분들은 미리 하셔도 좋은데, 만약에 잘 모르겠다 하면은 이날 오리엔테이션 와서 레벨 테스트 진행하고 스터디 분반하고 그리고 슬랙 사용 방법 같은 거 제가 좀 설명을 드릴 거거든요. 만약에 이게 어, 이날 참석이 어렵다면은 이에 대한 녹화본도 별도로 제가 보내드릴 거예요. 신청자분들에게. 그 다음에 어, 시월 십삼 일에서 십이월 이십일 일까지 통영클 강의랑 스터디가 매, 어, 매주 이렇게 진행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이거는 십이월 사 주차에 종강 파티를 한번 하면 어떨까. 그래도 우리가 이게 시-, 통영클 일 기, 이 기를 해보니까 뭔가 되게 끈끈함이 생기거든요. 같이 공부를 하면 좀 이제 반갑기도 하고 이제 그 참여자분들의 어떤 그 버릇 같은 것도 좀 <laughs> 파악이 되고 하면서 되게 재밌단 말이에요. 근데 일 기, 이 기 때 직접 못 뵀던 게 너무 아쉬웠어요. 그래서 삼 기 같은 경우는 좀 열심히 공부를 한 다음에 마지막에 만나자 해가지고 이제 종강 파티를 조금 해보려고 하는데, 어, 날짜는 이제 참석자분들이랑 같이 맞춰서 최대한 많은 분이 참석하실 수 있는 날로 좀 정하려고 해요. 왜냐하면 십이월 사 주차가 그때가 막 크리스마스가 있는 주인데 크리스마스가 주말에 또 껴있고 막 <laughs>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그 전주에 만나는 게 나을지 뭐 이런 고민이 돼가지고 요거는 이제 통영클 삼 기 분들이랑 같이 이제 그 커뮤니티가 생기면 거기에서 논의를 하고 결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커리큘럼이에요. 아까 제가 설명드린 대로 이 수업 같은 경우는 다 참여 가능하세요. 그냥 다 보실 수 있어요. 삼십 강 모두. 그래서 어떤 수업인지 조금 보여드리면 생존 영어 같은 경우는 정말 말 그대로 생존 영어예요. 생존 영어에서도 보이듯이 내가 초보다. 영어 초보고 정말 일상생활에서 영어가 필요한 순간에 딱 이거 하는 것들, 표현들을 기본적으로라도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 에이원에서 에이투 레벨이신 분들을 위한 십 주 완성 생존 영어 프로그램인데요. 뭔가 여행을 할 때나 일상생활에서 아니면 긴급 상황 등에서 진짜로 필요한 이런 생활에 꼭 필요한, 어, 최소한의 영어 표현을 좀 가르쳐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매주 어떻게 진행이 될 거냐면 제가 직접, 어, 어떤 좀 알아두면 좋은 표현이나 그런 긴급 상황과 같은 그 대화문을 작성을 해서 어, 녹음을 한 다음에 그 자체 제작 자료를 가져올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그거를 듣고 표현을 배우고 뭐 쉐도잉하고 하면서 배울 수 있는 영어, 어, 생존 영어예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뭐 공항이라던가 이 여행할 때 있잖아요. 호텔이나 식당에서 뭐 이거 싸주실 수 있으세요? 혹시 카드 결제 되세요? 뭐 아니면 호텔에서 지금 에어컨 고장 났는데 수리해 주실 수 있어요? 저 탑승 수속 하고 싶은데요. 막 이런 표현들 있잖아요. 제가 유튜브에도 계속 그때 여행 영어라고 해서 올렸던 게 있는데, 어, 그때 이제 만들었던 자료를 기반으로 조금 더 업그레이드를 해가지고 생존 영어로 런칭을 지금 하는 거예요. 어, 그리, 그래서 뭐 주제 같은 경우는 요런 거. 뭐 자기소개, 길 묻기, 식당 주문하기, 쇼핑할 때 뭐 물건 가격이 얼마예요? 이거 사이즈 이거 있어요? 이런 거라던가. 호텔 체크인 해가지고 뭐 방 이거 뭐 더 필요한데 가져다 주실 수 있어요? 이런 것들, 그냥 간단한 요청들 같은 거를 좀 식, 그 이것만 딱 들으시면은 그래도 여행할 때 별로 큰 불편함 없이 필요한 말을 할 수 있을 정도의 표현들을 조금 가르쳐 드리려고 합니다. 그 다음이 Grammar in Use 반이 있어요. 이, 이게 제가 그 강의를 전체를 오픈을 하려는 가장 큰 이유가 이것 때문이에요. 실제로 그 중급이나 고급 영어 실력을 구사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이 문법을 모르기 때문에 어, 이거를 잘 모르실 분이 아닌데 하지만 이렇게 흔들리는 문장 구조들이 있거든요. 그렇다고 영어 실력이 없는 분들은 아니야. 영어 실력이 있는데 다만 이 기본기를 한 번도 공부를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이거를 잘 그 특정 부분에서 기본적인 부분에 흔들리는 분들, 통영클에서도 꽤 그런 분들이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보시면, 보면서 아, 뭔가 수업 외에도 자체적으로 좀 문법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 방법을 모르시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Grammar in Use라는 거의 이제 문법의 바이블 같은 책이거든요. 이 책을 활용해서 문법 공부를 할 수 있는 수업을 진행을 해볼 거예요. 이거는 에이원에서 에이투 학습자에게 가장 필요한 어, 핵심 문법 주제만 선별해서 십 주 과정으로 진행이 될 거예요. 십 주 과정이기 때문에 이 책을 전체를 다 다루진 않을 거거든요. 근데 이 책에 서, 그 머리말에 어떻게 써 있냐면 이 책은 순서대로 학습하는 책이 아니라 필요한 문법에 있어서 왔다 갔다 하면서 그 부분만 보도록 고안이 된 책이라고 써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각자가 이 Grammar in Use를 자기가 필요한 방식으로 쓰면 되는 책이거든요. 그래서 저, 제가 어, 가장 기본적으로 필요한 문법, 문법 십 주 과정으로 정리를 해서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이거에 대한 복습은 꼭 이 책에서 제가 숙제를 내드릴 거기 때문에 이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은 책을 꼭 구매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가 정리를 해봤어요. 현재 시제, 현재 진행형, 과거 진행형, 과거 시제, 현재 완료, 수동태, 미래 시제, 조동사, 전치사, 접속사와 절. 요 정도로 진행을 할 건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문법이라는 게 이론을 안다고 좋은 게 아니라고. 이 문법을 사용한 다양한 좋은 문장들을 내가 계속해서 듣고 그 문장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습득을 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 Grammar in Use 책이 정말 예문들이 좋아요. 일상 속에서 내가 어, 쉽게 쓸 수 있는 다양한 예문들을 이 문법에 맞춰서 정리를 되게 잘 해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 책은 만약에 이 수업을 안 듣는 분이시더라도 내가 조금 문법이 흔들린다 하시면은 이 책을 구매를 해서 혼자서라도 공부하는 걸 정말 저는 추천을 드리고, Grammar in Use가 베이직으로 이번에는 진행을 할 텐데 이거 다음에 Intermediate 책이 있어요. 만약에 내가 나 문법 정말 제대로 잘 아는데 어 그냥 한번 조금 더 어려운 단계로 훑어보고 싶다 하면은 Intermediate 사서 거기서 이제 학습을 해보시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 실제로 뭐 Intermediate이나 어드밴스드 레벨 같은 경우는 뭐 영어 강사들이나 저 같은 통역사, 저도 그걸로 공부했거든요. 그러니까 영어를 잘하는 전문가분들이 그걸로 공부를 하는 바이블 같은 서적이에요. 그래서 정말 강추하는 책입니다. 요 수업도 어, 눈여겨보셔서 들으셔도 되고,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내가 팟캐스트 고급 영어를 신청하고 싶다 하면은 이걸 들으면서 중간에 내가 잘 모르는 문법만 들으시고 뭐 이런 식으로 들으셔도 돼요. 어쨌든 강의는 모두 다 오픈되기 때문에 그거는 보-, 그 참여자분들께서 편하신 방법으로 보시면 됩니다. 다음이 이제 마지막으로 팟캐스트 고급 영어인데, 요게 이제 통영클 일 기랑 이 기 때 했던 방식의 수업이었어요. 어, 비원에서 비투 수준의 중고급 영어 학습자를 대상으로 하는 건데, 이제 팟캐스트나 유튜브 영상을 제가 선정을 해가지고 가져와서 거기서 이제 뉘앙스 차이라던가 이런 표현들을 좀 가르쳐주는 수업이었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뭐 테드라던가 Optimal Living Daily 뭐 이런 거에서 좀 많이 가져왔었고, 여기에서 어, 좀 어떻게 했었냐면 어, 팟캐스트를 가져와서 그거를 들려드리고 쉐도잉을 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표현들을 가지고 제가 또 문장을 막 만들어줬어요. 이 문장으로는 이럴 때도 쓰여요. 저럴 때도 쓰여요. 이런 상황들 위주로 이 표현을 어떤 상황에 쓸 수 있는지를 계속해서 던져드렸거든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 표현을 봤을 때 그 상황이 떠올리도록. 항상 영어를 하실 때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한국어 문장을 그대로 영어로 번역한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그 영어 표현이 어떤 상황에 쓰였지? 그걸 이미지화해서 그렇게 떠올리셔야 돼요. 그 예를 들어서 뭐가, 뭐가 있죠 여기. 어, 아, 여기는 뭐 쓸만한 게 없지만 어쨌든 아까 얘기 나온 대로 뭐, 뭐 혼자만의 시간은 중요해요 라고 하면은 그거를 영어로 바꿀 때 혼자, 혼자만의 alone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아니라 혼자만의 시간은 중요해요를 떠올린 그 상황을 내가 이미지화하는 거예요, 머릿속으로. 아, 난 지금 혼자만의 시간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상황이야. 내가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상황에서 떠올릴 수 있는 영어 표현이 뭘까? 약간 이거 이미지적으로 이렇게 떠올리는 방식이거든요. 근데 이 팟캐스트 고급 영어 수업이 좀 그렇게 떠올릴 수 있도록 제가 다양한 어떤 뉘앙스의 차이와 영어 표현을 쓸 수 있는 그 상황들을 최대한 많이 던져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방식으로 학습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여기에 제가 통영클 일기 팟캐스트 주요 문장 정리해 둔 거를 올려놨으니까 이거 클릭해서 들어가서 보시면 아, 일, 이 기 때는 이런 표현들 배웠구나, 이런 팟캐스트들 들었구나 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럼 이제 난이도를 조금 아실 수가 있으니까 어, 나는 이거 해야겠다 이렇게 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수업을 원하시는 거를 듣고 온라인 스터디는 하나를 선택을 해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어, 스터디를 할 때 어쨌든 인원이 많아지면 안 되거든요. 한쪽으로 몰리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이걸 좀 적당히 어, 최대 칠 인까지로 조율을 해야 돼요. 그래서 그, 그리고 그 지난번에 통영클 일, 이 기 때 피드백 받은 거 중에서 평가해 주신 분 중 한 분이 나는 솔직히 고급 영어를 기대를 하고 좀 나와 수준이 비슷한 사람들과 같이 이제 으쌰으쌰 하면서 공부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이제 이거는 레벨 테스트를 따로 안 보고 그냥 진행을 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수업 오신 분들이 약간 레벨이 다 조금씩 차이가 좀 많이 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분 같은 경우는 어, 뭔가 좀 그런 동료로부터 받는 그런 시너지 효과를 기대를 하고 왔는데 그게 조금 아쉬웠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의 피드백 덕분에 제가 이번에 조금 레벨별로 이거를 정리를 해야겠다라는 결심을 좀 하게 됐어요. 실제로 제가 영어 수업을 진행을 하면서도 아, 레벨이 조금 달라서 누구는 이, 이게 되는데 누구는 안 되고 하느라 약간 그 수업 자료 준비하는데도 약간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아예 나는 좀 중급에서 고급으로 넘어가는 단계다.
중급 초반 단계다는 안 돼요. <laughs> 중급에서 고급 넘어가는 걸 고민하고 있는 단계다라고 하시면은 이 팟캐스트 고급 영어를 들으시고 그 다음에 통암기 요약 연습 요 스터디를 들어와 주세요. 요거 같은 경우는 어, 이 팟캐스트 고급 영어에서 배운 표현들을 가지고 또 제가 막 다양한 그 환경에서 이런 학, 표현을 쓸 수가 있다고 던져드린다고 했잖아요. 그 던지는 작업을 같이 할 겁니다. 그래서 팟캐스트 클립, 이, 이게 그 저 고급 영어에서 나오는 클립이죠. 이거에서 제가 통암기 해주세요 하는 부분을 통암기 하는 걸 확인을 할 거고요. 여기에서. 그 다음에 어, 이 문장을 아까 왜 제가 한국어 문장 하나 드리면 다섯 개 다른 버전 이런 식으로 해본다고 했잖아요. 그런 걸 해볼 거예요. 그런 걸 좀 하면서 제가 통역사가 직접적으로 아, 이 표현은 이래서 좋고 혹은 이런 표현도 가능해요. 이런 식으로 직접적으로 좀 피드백을 드리고 첨삭해주는 어, 시간. 그리고 아까 제가 쭉 들은 다음에 어, 다시 내 말로 요약을 했었잖아요. 그런 식으로 좀 요약하고 발표를 많이 하는 그런 스터디가 될 거예요. 뭐 자세한 방법은 여기 더 나중에 글을 참고를 해주시면 되고, 요 문법 말하기 에이원에서 에이투 정말 초보자분들 <laughs> 대상으로 할 건데 생존 영어나 Grammar in Use를 중심으로 하시는 수강생분들 요거를 병행을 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 스터디로 들어오면 어, 그 주에 배웠던 문법을 기준으로 그 문법을 사용해서 내가 일상 속에서 표현할 수 있는 문장들을 만들어 보는 연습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Grammar in Use 또는 생존 영어에서 나온 거에 복습의 일환인데 조금 더 내 일상 속에서 표현할 수 있는 문장들을 복습하고 만들어 보는 과정이라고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통암기 쉐도잉 같은 경우는 난 완전 초보도 아니고 완전 고급도 아니야 하는 중간에 계신 분들 다 여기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뭔가 기초 문법은 어느 정도 좀 돼 있는데 다음 단계로 도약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하시는 분들이 와서 쉐도잉이랑 통암기를 계속해서 같이 할 거예요. 여기서는 어, 제가 따로 좀 어, 뭐라고 해야 되죠? 그러니까 좀 일상 속에서 표현하기 좋은 그런 문장들 가지고 와서 제가 자체적으로 제작한 걸로 또, 어, 그 쉐도잉하고 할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오시고 싶으신 분들은 조금 더 아, 나는 지금 기본기는 뗐는데 좀 인풋이 부족한 것 같아. 좀 다양한 쉐도잉을 해보면서 어, 이런 것도 있구나 저런 것도 있구나를 좀 감을 익혀야 될 것 같아 하시는 분들은 요 반, 요, 요 스터디로 오세요. 요 스터디로 오시면 제가 인풋 제대로 시켜드릴게요. 그래서 요렇게가 이제 통영클 삼 기 커리큘럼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어, 여기 이제 클릭하면은 둘 다 이제 들어가서 더 자세히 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그 결제하는 페이지에서도 제가 따로 이제 그 안에 내용을 좀 더 보강해가지고 추가를 했어요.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이게 그 이거를 제가 정리를 하면서 일정이 조금 달라졌어요. 뭐 원래는 여기에 일요일 아홉 시까지 있었는데 사실 이 비투 레벨은 많이 없으실 것 같아서 그냥 반을 하나로, 스터디를 하나로 줄였어요. 근데 이제 신청하시는 분들 보고, 어, 너무 또 많이 신청을 했다 하면은 뒤에 또 추가를 하거나 할 거거든요. 그래서, 어, 이런 스터디를 만들고 조율하고 하는 과정은 제가 다 중간에서 조율을 할 거기 때문에 어, 스터디 그냥 원하시는 걸로 일단은 먼저 신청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뭐 오리엔테이션아 오리엔테이션 때나 아니면 일 대일로 뭐 대화를 하거나 하면서 제가 좀 이거를 조정을 하는 과정을 거치도록 할게요.